연예인 단톡방에 못지않은 어마어마한 이 차 가해 범죄가 저질러진 기자, 언론인 이백 명 단톡방의 정체가 폭로되었습니다. 시가 흐르는 문학의 밤이라는 가증스러운 제목 하의 단톡방인데 시가 흐르는 것이 아니고 성폭행 피해 여성 사진과 성범죄 정보가 흘러다니는 범죄의 방이었습니다. 방장 이름이 찌라시 왕입니다. 같은 범죄를 저지르고 있던 정준영 단톡방, 연예인 단톡방이 사회 문제가 되고 난 후에는 이렇게 쫄고 있습니다. 찌라시 왕, 저 잡혀가면 탄원서 좀 써주시고 영치금 플러스 사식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잘 운영할게요. 저거 확인해보니 지코, 설현, 찌라시 돌 때 저도 구한다고 남겼었나 봐요. 분명 뭔가 사 년 운영했는데 삽질 분명 했을 겁니다. 벌벌벌 떨고 있네요. 처벌이야 받으면 되고 용감한 척. 아이고 투사났다. 운영을 위한 의지가 이 퍼센트 감소. 흐흐. 이 퍼센트로 감소. 불안에 떨고 있네요. 자, 단톡방이 폭파되고 새로운 단톡방을 만들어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예전에 듣고 나면 눈물을 멈출 수 없는 사연이 있어서 만든 방이었는데 흐흐. 권력에 취해서 운영을 태만하게 했나 봅니다. 다른 사람이 위로랍시고 하는 꼬라지를 보십시오. 요청만 하고 유포는 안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럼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뭐가 괜찮겠니 이 인간아. 다음 장면은 불법 촬영 여성 사진 돌려보기 장면입니다. 지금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된 이 사진들이 불법 촬영된 여성의 사진이죠. 성매매를 다녀왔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난 네 시에 다녀왔습니다. 스무 살입니다. 이런 말을 하고요. 다른 멤버 말 좀 보십시오. 노하우 좀 알려달라. 누구누구님 사진 보는 맛에 산다. 이렇게 불법 촬영된 여성의 사진을 돌려보면서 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는데 네이버 사회면에 이 기사가 전혀 보이지 않아요. 지금 현재 네이버 사회면을 보면 이 기사는 보이지 않고 윤중천 김학의 관련 기사, 전 여친 서른 명 성관계 영상 촬영, 제약사 대표 이 세 구속 기소, 제약사 대표 이 세의 성범죄 이 차 가해 불법 촬영, 이런 기사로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자들의 엄청난 범죄에 대해서 디지털 성범죄 아웃라는 시민단체가 이러한 기자 단톡방의 범죄에 대해서 서울지방경찰청에 고발했다라는 이 기사를 전혀 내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가증스럽고 흉악한 언론 미디어 카르텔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약사 이 세의 비슷한 범죄에 대해서 온갖 기사들을 이렇게 많이 뉴시스, 서울경제, 파이낸셜 뉴스, 뉴스원 등등등 내보내면서 자기들이 연루된 범죄에 대해서는 기사를 내보내지 않는 이 가증스러운 언론 미디어 카르텔 박살내야 합니다. 우리끼리라도 많이 많이 공유하면서 우리의 미디어로 이 카르텔을 허물어뜨리도록 합시다.